그러면 다시 정리하자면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애드립 할 때는 코드와 스케일을 해야 된다. 기본적으로 스케일도 코드 스케일, pentatonic 스케일, 블루스 스케일을 할 수 있다. 그렇지만 지금 단계에서는 이걸 다 하면 머리 아파요. 그러니까 코드 스케일 하나 갖고만 일단은 합니다. 어느 정도 된 다음에 그게 잘 되면 그 다음에 penta로 가고 그 다음에 블루스로도 갈 수는 있어요. 코드별로. 여기서 뭐 질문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아, 그러면 야, 블루스는 뭐 어떻게 사용하는지. 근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은 예전에는 통째로 A 마이너 키다 그랬으면 A 마이너로 통째로 썼단 말이에요. 통째로. 마디와 상관없이. 이제는 뭐예요? 코드별로 C다 그러면 C 코드 도미솔과 도레미파솔라시도 코드를 갖고 하고 G7이다 그러면 G7에 맞는 코드 톤과 스케일 갖고 애드립 하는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봅니다. 이제 코드 스케일 한번 맛을 보고 가자는 거죠. 나그네에게 모두들이 한번 틀어보고 이제 그럼 코드라고 했으면 코드 스케일 뭘 예를 들어서 이제 앞에 이제 나그네에게 모두들이 악보 봐보세요. 악보 전주만 해볼게요. 전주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빨간색으로 그릴게요. D 마이너 G7 C C가 네 마디만 애드립해요. 그러면 봐보세요. <clears throat> 코드는 레, 파, 라. 그냥 D 마이너 그냥 7까지 생각하면 레, 파, 라도예요. 솔, 시, 레, 파, 도, 미, 솔. 이것도 메이저 7 이라고 생각하면 그냥 도, 미, 솔, 시예요.
보통 seven음 같은 경우는 뭐라 그럴까, 이제 좀 텐션감, 그러니까 좀 불안한 음이 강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음에서 많이 쓰이지 않고 passing note, 지나가는 음으로 많이 쓰고, 코드 톤이라고도 생각하지만 조금 음이 불안한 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레파라, 솔, 시, 레, 도, 미, 솔 삼화음이 주로 주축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뭐예요? 여기 스케일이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쉽죠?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도, 레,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여기도 도, 레. 기본적으로 코드, 레, 파, 라, 도 코드이고 스케일로 통해서 애드립 하는 거고. 이 코드 스케일이에요. 솔, 라, 시, 레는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로 애드립 하면 되고, C major는 도, 미, 솔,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갖고 애드립. 이것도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를 갖고 갑니다. 그러면 이제 코드 스케일로 1단계, 코드 3단계 있다 그랬죠. 1번이 코드 스케일이, 2번이 pentatonic, 3번이 블루스. 그러면 여러분, 제가 처음에는 D 마이너 코드 스케일로만 애드립을 해볼게요. 일단 여러분 많이 들으셔야 돼요. 한번 들어보세요. 잠시만요. 봐보세요. 전주를 애드립 할 때 이제 여기 코드 스케일로 할 거예요. 코드 스케일로, 코드 톤과. 이제 이건 코드 스케일로 한 거예요. 다시 한번 할 건데, 잠시만요. 여러분, 코드 스케일을 이제 할 건데, 여기서 좀, 여기서 코드 스케일에서 좀 코드 스케일 할게요. 코드 스케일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코드 스케일 음악을 듣고 어떤 느낌이냐. 아, 하나만 더 얘기. 여러분 코드 스케일이라고 해서 레미파솔라시도를 다 쓸 필요 없단 말이에요. 다. 그렇잖아요. 마치 우리가 이제 뭐라 그럴까. 이거를 다 음을 다 쓸 필요 없어요. 이거는 구성음이지 뭐 레에서 솔만 쓸 수도 있고 솔에서 도만 써도 되고, 그러니까 음을 다 쓸 수도 있겠지만 부분적으로 조금씩 써도 돼요. 상관없어요. 뭐 그건 어떻게 보면 이게 참 이 음을 다 쓸 필요는 없는 겁니다. 이게 중간중간 뭐 레미파만 써도 되고 파솔라만 써도 되고, 코드톤에서 레파라도에서 코드톤에 애드립 할 때 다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내가 넣고 싶은 이 중에서 내가 넣고 싶은 것만 갖고 넣으면 됩니다. 다시 코드 스케일 한번 해볼까요? 코드 스케일. 코드 스케일로 애드립 하는 방법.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죠. 다시 코드 스케일 한번 더 해볼까요? 다르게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죠. 코드 스케일. 그럼 pentatonic을 해볼까요? D minor pentatonic, 이건 G major pentatonic, C major pentatonic, C major pentatonic. Pentatonic을 한번 해볼까요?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다시 D minor pentatonic 뭐 다시 해볼게요. 뭐 D minor, D minor, D minor는 D minor pentatonic, G는 G7, G7이 아니라 G, 이거는 그냥 G major pentatonic 하면 되고 C major pentatonic으로 하시면 돼요. D minor pentatonic 레 파 솔 라 도 레고요. G major pentatonic 솔 라 시 레 미 pentatonic. C는 도레 도 레 미 솔 라 pentatonic가 되죠. 음의 구성음이. 다시 하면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블루스를 갖고 할 수도 있어요. 아예 그냥 다 블루, D minor blue, G major blue, C major 블루스로 해볼까요? 예, 이렇게 식으로 블루스로만 할 수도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이런 식으로 이제 블루스로도 해도 된단 말이죠. 스케일을. 그러면 이걸 다 짬뽕해도 되니까 뭐 어떤 거는 코드 스케일하고 어떤 pentatonic 그렇게 아니라 내가 기본적으로는 스케일은 코드 톤은 변하지 않지만 중간중간에 이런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면 돼요. 근데 오늘은 디테일하게 들어가진 않아요. 그냥 대략적으로 이것만 하나만 알면 돼요. 그냥 코드 스케일이, 그러니까 내가 애드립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마디마다 코드가 있고 코드가 정해지면 그 다음에 스케일이 있다. 그러면 스케일도 뭐냐? 코드 스케일이 있고 그 다음에 pentatonic 있고 블루스 스케일이 있다라고만 아시면 돼요. 그래서 이 원장이 이 선생이 어느 정도까지는 뭘 알아준다? 제가 밥을 떠먹여드리는 <laughs> 역할을 해야 돼요. 연습은 여러분들이 해야 됩니다. 아이들 움직이는 것까지 제가 움직일 수 없고 운동 자기가 막 활동하는 걸 제가 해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단지 뭐예요? 저는 영양분만 이게 공급해 주는 거죠. 먹을 수 있게끔. 그래서 제가 이 강의 뭐 이 프린트물 보시면서 하시면 되고, 책자 같은 경우는 구입하신 분들이 하는 거니까 책자는 따로 올리지 않습니다. 책자를 직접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오늘은 나그네에게 모드 드릴이 코드와 스케일에 대해서 좀 공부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강의를 들으면서 이해가 되는 부분도 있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있고 머리가 복잡한 부분도 있어요. 그렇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일단은 뭐 다 하라는 건 아니에요. 지금은 이제 코드 스케일만 이제 초급 과정에는 할 거예요. pentatonic 블루스는 좀 고급 과정, 중급이나 고급 과정 갔을 때 이제 더 깊이 있게 다룰 거고 또 자세하게 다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코드 스케일만 이제 인지하시고 연습하시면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것을 보고 많은 것을 느끼고 많은 것을 경험해야 됩니다. 애드립은.
여러분들이 이제 이론도 제가 따로 이제 올리겠지만 그런 이론 공부도 좀 하시고, 그래서 제가 애드립 전문 카페를 만든 이유가 뭐냐면 거기 와서 노세요. 공부도 할 수도 있겠지만 뭐 저희 학원생 저한테 배우시는 분이라든 온라인 수강생들은 공부도 하고 연습도 하고 하는 분도 있겠지만 모든 사람들이 뭐예요? 그냥 애드립 센세이션 애드립 카페에 오셔서 아, 어떤 분은 어떻게 애드립 한다, 이 선생이 이렇게 하니까 이런 느낌이 들었구나. 저도 애드립을 즉흥적으로 하지만 어쩔 때는 좀 멋이 없을 때도 있고, 아, 별로 마음에 안 드네, 좀 매끄럽지가 않은 데가 있을 수는 있어요. 왜? 즉흥적으로 하다 보니까. 그렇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이제 배우신 분들이 뭐 어디 가서 연주하고 그러면 즉흥적으로 한다기보다는 좀 어느 정도 많이 연습을 하게 되면 더 멋진 연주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자꾸 보고 듣고 따라하고 자꾸 그것이 반복이 돼야 돼요. 뭐 아이들한테 뭐 밥 몇 번 먹었다고 금방 큽니까? 아니란 말이죠. 계속 계속 먹여주고 먹이고 먹고 활동하고 그래야 이제 아이가 무럭무럭 크고 스스로가 밥을 먹게 돼요. 그런 것처럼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애드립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기간, 저 생각에 애드립 여러분들이 뭐 하루에 일주일에 한번 세네 번씩, 세네 번 3, 4회 연습한다 생각하고 3, 4일 연습한다, 일주일에 3, 4일 연습, 기본적으로 3, 4일 연습한다 생각하고 하루에 한 2시간, 3시간 연습하신다고 하면 1년이면 가요의 전반적인 솔로 할 때 애드립은 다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시간 투자죠. 시간 투자를 해야죠. 뭐 시간 투자 안 하고 얻어진다는 거는 그 말이 안 되고, 지금 뮤지션 중에 시간을 투자 안 하고 뮤지션이 된 사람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악기 잘하는 사람 중에 시간 투자 안 하고 연습 안 하고 악기를 잘하는 사람 정말 천재적으로 타고나더라도 기본적인 어느 정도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정리하는 건 뭐냐면, 이론과 그런 것들이 이제 머리 아프고 힘들다. 자꾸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어느 정도 내가 오늘 애드립 하려면 코드하고 스킬을 알아야 되구나. 그러면 이 원장이 악보도 해주니까 그거를 보고 연습하면 되는 거예요. 연습을 하면서 그게 그 뿌한 안개같이 그런 안개가 있을지라도 그거를 넘어갈 수 있는 거죠. 그 지역을 벗어나야죠. 안개에 있으면. 근데 그것이 뭐예요? 안개라는 걸 벗어나기는 뭐예요? 시간이 지나야 되고 그 지역을 벗어나야 되는 거죠. 무슨 얘기냐? 그렇기 위해서는 뭐예요? 연습이 수반되고 연습이 동반되면 자연스럽게 그 이론적인 거는 풀려요. 그런데 연습을 하지 않고 불어보지 않고 그 이론적인 것만 생각하게 되면 계속 뿌연 안개 속에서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
하면 연습을 해야 된다. 그래서 코드 패턴 연습, 코드 스케일 연습을 해야 된다. 나중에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할 때는 좀 단순화돼요. 마치 뭐냐면 어린애들 제가 비유 많이 하지만 어린애들은 기저귀도 다 해야 돼. 기저귀도 수시로 갈아줘야 되고, 예, 그렇잖아요. 먹일 것도 먹어줘야 되고 목욕도 시켜줘야 되고 스스로 막 할 게 많아. 그런데 나중에 성장해봐. 스스로가 다 하잖아요. 그렇죠? 제가 지금은 여러분들 뭐 코드 톤도 그려줘, 패턴 연습하세요, 이거 하세요, 저거 하세요, 뭐 하고 다 그려주면서 뭐 하라고 막 하고 교재에 대한 것들도 하나. 근데 나중에는 어느 정도 되면요, 그런 것이 없이 스스로가 알아서 코드를 알고 코드 스킬을 하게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뭐예요? 어느 정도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단순하게 생각하고 뭐냐면 그냥 제가 준 것들을 보고 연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하나 배워나가면 다 할 수 있으니까 자신감을 가지세요. 그러면 오늘 나그대에게 모두들이 코드 및 스케일에 대한 이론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수업 강의를 마치고요. 다음 시간 강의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